자, 본능적인 화살통 팔십이 렙 베이스고 치확 만땅짜리 가져왔고요. 지금 기존에 제가 이거 만들어 놨어요. 만들어서 쓰고 있는데 조금 더 괜찮은 걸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페이징 좀 활성화하고, 제가 고대턱뼈 사왔어요. 고대턱뼈. 이 친구는 속성이 최소가 이제 사십 레벨 붙어서 디비표 보면 어, 화살통 화살통에 지금 이제 플랫, 플랫은 뭐 범피나 물피 정도인데 사십 레벨 미만이면 그냥 오 tier까지는 나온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오 tier 이런 거는 좀 별로고, 정확도도 사 tier까지는 붙는다는데, 어, 투사체 속도도 삼 tier까지, 팔십 킬로 주는 피해 삼 tier까지. 근데 이게 전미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전미가. 만약에 투사체 레벨 붙으면 무조건 이 레벨이 나오고, 만약에 공속이 나와도 무조건 일 tier가 나오거든요. 근데 치약 지피가 좀 문제지. 얘네가 돌아줘야 되는데 삼 tier까지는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전미는 크게 걱정 안 되는데 접두가, 아, 접두가 좀 좋진 않거든요. 최소 속성 레벨이 사십 레벨. 근데 일단 여기 총 오 divine 들여서 제작을 들어갈 거고, 이렇게 부패의 징조 활성화 한 다음에 고대턱뼈 우클릭하고 화살통 발라줍니다. 전부 다 이제 훼손이 된 거고, 우물 좀 가볼게. 자, 영혼의 우물 누르고, 일단 요게 심연의 메아리가 기존에 보고 나서 선택할 수 있었는데 미리 활성화를 좀 해놔야 돼요. 그래서 드러내기 하는 순간에 메아리의 징조가 그 소멸이 되면서 옵션 세 개 뜨겠죠? 그 세 개 중에 내가 마음에 드는 게 만약에 있으면 그냥 선택하시면 되는데, 만약에 마음에 드는 게 없다? 라고 하시면 여기 롤링하는 게 있어요. 리롤링하는 게. 그래서 드러내기를 일단 첫 번째 해보면 요렇게 메아리 징조 하나가 사라졌죠. 여섯 개 중에 하나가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옵션 세 개가 떴는데 활스킬로 주는 피해가 이십칠이면요. 이게 지금 <laughs> 활스킬로 주는 피해가 이십칠이 왜 나오죠? 예? 최소 속성 레벨 사십 레벨 아니에요? 예? 이게 왜 나와요? 이거 뭐야? 개새끼야! 아니 이렇게 웬 개똥구리 옵션이 왜 나와요? 고대턱뼈가? 어 이거 뭐야? 아니 여러분 이거 왜 그래요? 이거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?
얘네 완전 개똥구리 옵션인데? 이거 완전 개똥구리 옵션인데? 이거 지금 버그 있는 것 같은데? 고대 턱, 고대 턱뼈 발랐는데 이게 맞아요? 어, 아니 나 지금 오디바인 들여가지고 화살통 제작 들어가는 건데 이거 잘못된 건데 이거는? 고대가 지금 뭐가 잘못됐는데? 어, 지금 좀 머리 아픈데? 왜 이래? 말이 안 되잖아요. 최소, 최소 속성 레벨이 사십 레벨인데 이 삼 티어 밑으로 내려갔으면 안 됐거든. 근데 이십칠이야. 이거 지금 오 티어거든요? 그리고 얘네 플랫 애들도 지금 그냥 완전 그냥 끄트머리에 있어. 이런 애들 나왔어요. 이거 그냥 버그네? <laughs> 일단 돌리죠. 뭐 어쩔 수 없지 뭐. 야, 진짜 안 좋은 옵션 뜬다. 아니 진짜 이거 고대, 고대 턱뼈를 쓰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어, 고대 턱뼈 아, 쓸 이유가 없습니다. 일단 정확도 선택할게요. 정확도 이 티어 떴으니까. 삼백육십일 이 티어 맞지? 일단 정확도를 선택하고요. 고대 턱뼈가 지금 좀, 어, 의미가 없네요. 음, 의미가 좀 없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. 두 번째 줄 가죠. 야, 얘네 이거 진짜 미치겠는데? 투사체 속도가 이십팔이면은 얘는 삼 티어 나온 게 맞아. 투사체 속도는. 근데 활스킬로 주는 피해가 또 잘못됐거든요. 이거, 이거 또 오 티어 나온 것 같은데? 이거 한 번 더 돌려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거 삼 티어 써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돌려보죠. 아, 돌리지 말걸. <laughs> 아, 돌리지 말걸. 아, 돌리지 말걸. 고대턱뼈 이거, 이거 쓰지 마세요, 여러분. 완전 개똥구리 옵션이 나오네. 뭐 보장되는 게 하나도 없네. 와, 진짜 어지럽다. 진짜 어지럽다. 이게 맞나? 야, 투사체 레벨 이거 무조건 이 레벨 나와야 되는 건데. 와, 이거 완전 미친놈이네. 이거 고대 턱뼈가. 아, 진짜 쓰지 마세요. 진짜로. 나 오디바인 날렸어. 아, 저 오디바인 날렸어요, 이거. 아니, 고대 턱뼈가 용도가 어 희귀 무기 또는 화살통을 훼손합니다예요. 그리고 최소 속, 최소 속성 레벨이 사십인데 추가되는 무작위 속성이 최소 이 레벨 이상입니다라고 적혀있잖아요. 위에 여러분 지금 보면 여기 보이시죠? 추가되는 무작위 속성이 최소 이 레벨 이상입니다. 단 붙을 가능성이 있는 속성에서 특정 속성 유형이 아예 제외되는 경우는 예외입니다. 이 화폐는 아이템 레벨이 최소 속성 레벨 미만인 아이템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 사기당했거든요, 이거. 이거 완전 사기당했거든요. 고대턱뼈 완전 사기당했거든요. 저 메아리까지 해서 오 divine 딱 썼어요. 고대턱뼈 삼 divine, 메아리 여섯 개에서 이 divine. 그래서 완성된 게 지금 이거거든요. <laughs> 그렇게 완성된 게 이거예요. 낀 거보다 안 좋아요. 낀 거보다 지금 이거, 이거는 롤링 아예 안 하고 뭐 고대턱뼈도 안 썼어요. 이거보다 안 좋아요, 지금. 제가 봤을 때. 어지럽습니다, 그냥. 어지러워요. 아, 그래도 이거 일단은, 일단은 제가 확인해서 좀 다행이다. 여러분들 손해 안 보니까. 그래서 고대턱뼈 아직은 좀 쓰지 않으시는 게 좋겠고요. 그리고 지금 방어구에도 뭐 안 먹는 버그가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고대턱뼈 사용해봤습니다.